잽 내야 돼, 종혁아. 그렇지. 잽 내면서 거리 재. 사우스포니까. 흔들다가 뒷손 먼저 나가. 타이밍 뺏어서. 종혁 형 오랜만이니까 자꾸 살살 해줘라.
빨리 와, 우리 빨리.
종혁 나가야 돼.
얼마나
종혁아 난타전. 압박하면서. 그렇지. 아 좋아. 잽을 넣어. 그렇지. 종혁아 좋아. 잽 내면서 종혁아 붙어주지 말고 자꾸 머리에서 잽 내. 잽 내. 앞손 내. 앞손 붙어있으니까 상대가 쉽게 들어오잖아. 잘한다. 스타일 살살. 갑규야 살살. 얼굴은 살살 때려줘. 배만 조금씩. 가봐. 종혁아 커트, 커트하고 받아쳐! 받아쳐! 바디 칠 때! 바디 주고 위에 때려버려! 바디 주려고 하지 마. 힘 빼잖아. 힘 빼지 말고 얼굴에다가 같이 난타전! 스톱.